114쪽에 224번 1번, 2번, 3번 같이 해보자. 자, 1번을 봤더니 이러한 식을 만족하는 두 실수 AB가 있대. 마찬가지로 AB가 실수다라는 거 알려주고 있는 거지. 이때 A와 B를 구해서 더해라. 자, 그러면은 좌변에서 실수 부분은 A 플러스 1이고 허수 부분은 3에 해당하게 되겠네. 우변에서의 실수 부분이 7이고 허수 부분이 B이기 때문에 좌변과 우변의 실수 부분, 허수 부분 서로 같아야겠지. 그러니까 1번은 보자마자 바로 알 수 있네. 그럼 A 플러스 1이 7이기 때문에 A 플러스 1이 7이기 때문에 A는 6이라는 거 바로 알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B는 뭐 보자마자 알 수 있지. B는 3이 돼야겠네. 그럼 A랑 B의 합이기 때문에 둘이 더해주면 A 플러스 B는 9라는 거 바로 알 수 있겠지. 2번도 해보자. 마찬가지로 XY가 실수다라는 거 알려주고 있지. 자, 그럼 일단은 좌변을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이 명확히 알 수 있도록 식을 정리해보자. 1 빼기 i 제곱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2i가 되겠지. 이거 많이 했으니까 그냥 바로 계산할게. 이거 전개해주면 플러스 x 플러스 x i가 될 것이고 플러스 y는 0이 되겠네. 그럼 좌변의 실수 부분은 x 플러스 y. 좌변의 실수 부분은 얘는 x 플러스 y가 될 것이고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2i xi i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2에 i가 될 것이고 그게 0이다. 그럼 0이란 수는 엄밀히 따지면 0 플러스 0 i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실수 부분이 0이고 허수 부분도 0이 돼야겠네. 즉 x 빼기 2가 0이 돼야 하고 얘도 0이 돼야 하고 x 플러스 y도 마찬가지로 0이 돼야 하지. 즉 x는 2라는 거 알 수 있을 것이고 더해서 0 돼야 되기 때문에 y는 마이너스 2가 돼야겠지. 그럼 x가 2고 y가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x 빼기 y 쉽게 구할 수 있겠네. 계산을 해주면 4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네. 3번 내보자. 마찬가지로 두 실수 xy, xy가 실수라는 거. xy가 실수일 때 다음 식이 성립할 때 x제곱 플러스 y제곱 구하라고 했네. 일단은 마찬가지로 좌변, 실수 부분, 허수 부분 정리해주고 우변도 마찬가지로 1 플러스 i의 4제곱 전개해가지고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이 명확히 보이도록 식을 정리해보자. 일단 좌변부터 해주면 이거 복소수 간의 곱셈이니까 분배 법칙. 그러면은 일단 xy 그리고 플러스 xi 플러스 yi 마이너스 1이 되겠네. 우변은 이거 4제곱인데 일단은 제곱을 먼저 해보자. 그러면은 1 플러스 i의 제곱이니까 그렇죠. 1 플러스 i의 제곱을 해주면 얘도 사실 계산 많이 해봤지 이거. 1 마이너스 1 사라져 버리니까 결과는 2i가 되겠네. 그러면 1 플러스 i의 4제곱이니까 2i의 제곱에 해당하는 수가 되겠지. 그래서 이 첫 번째 항은 2i의 제곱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4가 될 것이고 플러스 2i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겠네. 자, 그러면은 x, y가 모두 실수이기 때문에 좌변에서의 실수 부분은 xy 마이너스 1. 식 정리해주면 xy 마이너스 1 플러스 얘 i로 묶어주면 x 플러스 y의 전체 i, 그게 마이너스 4 플러스 2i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 즉 xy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4가 돼야 할 것이고 x 플러스 y가 얘가 2가 돼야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x 플러스 y는 2라는 거, 그리고 xy는 얘네들은 마이너스 3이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럼 두 개의 정보를 통해서 얘 구할 수 있잖아. 그렇지? 곱셈 공식이네. 자리가 있나? 써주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에서 2xy를 빼주면 되지. 그럼 x 플러스 y가 2니까 4, 얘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6이 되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0이라는 거 알 수 있겠네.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다. 그치?